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장 1절로 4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장 1절로 4절 말씀 다 찾으신 줄 알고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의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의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해 받으신 후에 또한 저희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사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저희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같이 모이사 저희에게 분부하여 가라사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아멘.
아멘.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7대 명절의 축복을 받자 하는 말씀입니다. 이제 7대 명절의 축복을 받자 하면은 그 내용의 깊이를 물론 아는 분도 계시지만 대부분 보면은 그 말씀을 잘 이해를 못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 말씀은 무슨 말씀이냐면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재림하시면서부터서 7가지의 아버지의 축복으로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맨 처음에 유월절에 이제 축복의 말씀으로 주셨어요. 그 유월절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어린 양의 예수가 이 땅에 오심을 이제 말씀을 시작하여 주셨습니다. 그 다음에는 무교절입니다. 그리스도의 무덤입니다. 무덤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통하여서 이제 무덤은 어떤 것이냐? 우리 인간들이 살아는 있어도 영적으로 무덤 속에 들어가서 나오지 못하고 살아가는 심령들이 많아요. 그러나 이것을 믿음으로 보게 된다면은 아, 내가 지금 무덤에 들어있다 하는 것을 스스로가 몰라요. 그러나 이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은 아, 내가 지금 무덤 속에서 살았구나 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는 이제 초실절입니다. 초실절. 그리스도의 부활입니다. 그리스도의 부활.
그 다음에는 오순절, 오늘 이제 세 번째로 이제 네 번째로 주시는 말씀 안에는 뭐 이제 오순절인데, 오순절은 그리스도의 성령을 부어주신다고 하신 말씀, 오늘 본문의 말씀에 이제 주신다고 하신 약속을 오늘 우리에게 주신 것을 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나팔절입니다. 나팔절은 뭡니까? 그리스도의 재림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것, 재림하시는 것. 그 다음에는 속죄절입니다. 속죄절은 그리스도의 나라를 받침을 말씀해주고 있어요. 이제 그 마지막으로는 장막절입니다. 장막절은 그리스도의 천국입니다. 천국. 그리스도의 천국, 천년 왕국을 이제 이루어 주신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여 주고 있는데, 오늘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이 과정을 7가지를 보면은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의 그 모든 삶에 그 놓여 있는 나라와 또 지역과 심령과 교회의 모든 것들을 보면은 이 말씀에 다 이제 우리가 잘못 생각해서 걸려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오늘 주신 말씀 안에서는 이제 오순절은 뭡니까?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오순절은 이제 예수님의 승천 후 마가 다락방에서 이제 120문 문도가 모여서 각각 1대1로 성령 세례가 임한 날이라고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성령 세례를 임한다는 것은 참으로 복된 말씀이죠. 성령 세례가 임하지 않고 성령이 무엇, 누군지 어떤 것이 과정인지도 모르면서 예수 믿는 사람이 지금도 많아요. 성령. 예를 들면은 우리 교회 집사님 한 분이 어떤 교회 집사님 만나서 이야기를 했대요. 요즘은 성령 세례를 받아야 돼. 성령을 받아야 돼. 그러니까 예수님을 더 빨리 믿었는데 성령이 뭐냐고 묻더라는 거예요. 응? 그래서 성령이 뭐야? 성령은 예수님이지. 응? 예수님께서 우리와 약속하셨잖냐. 어? 내가 이 땅에서 계시다가 이제 살아서 다시 하늘나라 아버지 곁에 가면은 너희들이 있을 곳, 우리들이 있을 곳, 이 땅의 지상에 있는 모든 심령들이 위하여 믿음으로 살아가는 심령들에게는 주님이 늘 우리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 또 성령으로 우리에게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육신의 예수님은 하늘나라에 계셔서 가셨지만 그러나 영으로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셨는데 그 성령, 귀중한 성령을 모르면서 예수 믿는다 한다면 우리는 참으로 답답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비록 성령 세례가 시작되는 마가다락방에 있었던 120명 성도가 시작되었지만 그 후 그 성령의 역사는 사모하는 모든 자들에게 시간과 장소를 초월하여 임한다 그랬습니다. 성령 받으려면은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말씀을 잘 들으세요. 그러면 성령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성령을 받지 못하고 일평생 살다가 주님 곁에 간다면은 얼마나 이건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그러기에 오늘날도 성령의 세례를 사모하여 기도하고 간구하는 모든 성도들에게는 같은 역사가 일어난다고 말씀하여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한 종류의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은 성령에 취해 기도하던 성도들에게 새 술에 취하였으나 조롱하던 무리가 되겠습니까? 에이고, 성령이 교회 다니더니 미쳤네. 미쳤어. 예수님 안에 미치는 것은 그건 참 축복입니다. 응? 그것도 모르고 예수님한테 미치지 못하고 예수님이 어떤 과정인지도 모르고 살다가 우리가 세상을 떠난다면은 이 이상 얼마나 답답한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그 역사를 사모하는 동안의 역사를 체험하는 성도가 되어져서 어떤 이들은 성령의 세례가 단열하고 주장하지만 성령 결코 그렇게 말씀하지 않고 계십니다. 성령은 단회라고 끝났다고. 이제 요즘은 많이 그것을 이해가 되지만 신학교에서도 교수들이 그렇게 가르쳤어요. 성령은 단회로 끝났습니다. 성령은 단회로 끝난 게 아니라 성령은 연속이에요. 아멘. 전에나 지금이나 동일하게 역사하여 주시는 성령의 역사를 오늘 우리가 알아요. 이종은 늘 기도합니다. 예배 때뿐만 아니라 한국 교회가 자유로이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셔서 자유로이 예배 드릴 수 있는 코로나 주여 성령으로 다 몰아내어 성령의 불로 태워서 저 멀리 다른 데로 보내서 대한민국이 코로나 때문에 어려움을 당하지 않는 그런 나라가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합니다. 응? 이런 거 작은 것 하나 공기로 인해서 전염되는 그 감기 같은 거, 어? 독감 같은 거 요거 하나 때문에 세계적으로 벌벌 떨잖아요. 응? 목숨도 잃고, 응? 상상도 못한 일이요. 그래서 이런 일들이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역사하여 주시는 것에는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없죠. 왜 안 일어나냐?
우리가 예수를 잘 못 믿었어요. 한국의 교회가 세계적으로 많은 교회가 있지만 목사님들이나 성도들이 예수님을 잘 못 믿었어요. 뭐냐? 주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망하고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의 종살 같은 것도 그들이 하나님을 원치 않는 그런 삶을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은 뒤돌아서 버리면 우리는 아무 힘이 없어요. 인간에게는. 인간이 뭐 힘이 있습니까? 없어요. 그래서 이런 역사가 오늘 우리 대한민국에 지금 이렇게 시달리고 많은 사람이 죽고 힘들고 어려워도 몇 사람이 죽었는지도 모르는 그런 가운데 있어요. 응? 큰일이 나서 했는데도 우리가 그 과정을 몰라요. 응? 저번에 독감 예방접종한다고 해가지고 제가 TV에서 100명이 거의 다 죽었다고 했어요. 근데 지금은 그 발표 않잖아요. 이런 것들이 우리 국민들이 참 우리 대한민국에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답답하고 얼마나 괴로움을 당하고 있는지. 응? 이건 다들 목사 하나님의 종이나 누굴 성도나 할 것 없이 전부 다 우리가 잘못 믿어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다 엎드려 기도해야 됩니다. 회개해야 합니다. 응? 나는 아니에요? 우리 교회는 아니에요? 그렇게 된다면은 우리는 성령을 임하기보다는 잘못된 나라에 소속되어서 우리는 힘들고 자녀들께라도 힘들고 안타까운 가운데 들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오늘 주신 말씀 안에는 성경은 결코 이렇게 말씀하지 않고 계셔요. 단회라고 하지 않아요. 연속이라고. 이 약속은 성령 세례는 너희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있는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고 사도행전 2장에 말씀해 주고 계셔요. 응? 부르는 자, 사모하는 자, 사모하는 자. 만약 성령 세례가 단회였다면 절대로 이 성경 구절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성경은 신구약 66권이 1.1억도 변함이 없어요. 틀린 말씀이 없어요. 이 말씀이 틀렸다면은 종교를 비판하는 사람들이 눈을 부릅뜨고 쳐다보고 있는데 지금 별의별 말이 다 나오죠. 엉터리 같은 예수다. 엉터리 같은. 지금도 그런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 무서운지 모르고, 어? 예수님이 멋져요? 누구고 저기 저 마리아가 멋져서 애기 낳았다고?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 무지무지한 무서운 무서운 소리를 함부로 이제 내뱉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냥 목사는 다 목사가 아니죠. 응? 성도는 다 성도가 아닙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게 살아가는 심령이 성도요, 또 하나님 말씀 안에 온전히 이제 전하는 자가 귀한 기름 부은 자들이요. 그렇게 돼서는 안 되죠. 그래서 사도행전에 보면은 성령의 세례가 임한 장면이 5군데가 나와요. 5군데. 몇 군데요? 네, 5군데가 나와요. 응? 첫 번째는 마가다락방에서 성령 세례가 임했어요. 응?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사마리아 교회에서 두 번째로 임했어요. 세 번째는 고넬료의 집에서 임했고, 네 번째는 에베소 교회에서 임했어요. 다섯 번째는 로마 교회에서 임했어요. 성경을 이렇게 조목조목 말씀해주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성령을 무시하는 그런 심령이라면은 신앙생활을 잘하는가 못하는가를 가늠할 수가 있어요. 자, 우리 교회도 지금 오늘부터서 응? 같이 지금 영상예배 같이 보는데, 응? 이런 가정들이 참으로 우리는 기뻐합니다만은 그러나 마음으로 한편으로는 이렇게 한자리에서 같이 못하는 것이 참 안타깝기가 그지없어요. 성경을 보면 다섯 번째 중 세 번째의 방언이 이제 역사가 있었다고 말씀하여 주고 있어요. 세 번째는 고넬료 집에서 이 역사가, 나머지 두 곳에서는 방언에 대한 언급을 없었으므로 성령 세례는 방언이라고 말하기를 어렵게 우리가 말할 수가 있어요. 자, 성령 받으면 여러분은 방언해야 돼요. 방언. 방언. 지금도 어떤 목사님들은 방언하면은 귀신 말을 하고 이상한 행동한다고 그렇게 얘기하는데, 그 사람은 자기는 성령 받지 못했으면은 한쪽에서 가만히 있어야지. 응? 성령 받은 사람에게 그 영적이 얼마나 깊은데 방언을 얘기를 하면은, 방언기도하면은 어떻게 해요?
제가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어떤 교회가 이제 다른 목사님이 오셔서 앞자리에 있는 계신 목사님은 목회를 성령으로 시작해 성령으로 새벽 예배를 드리면 성령으로 막 권사들도 집사들도 막 방언으로 막 룰룰룰룰 뚜뚜뚜뚜 막 방언으로 막 그렇게 기도를 막 그냥 개구리 우는 것처럼 그렇게 기도를 했대요. 그랬는데 다른 목사님이 오셔가지고는 방언으로 새벽마다 기도하니까 뒤에 사모가 가만가만 다니면서 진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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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하세요. 못하게 방언을 맞고 당했다는 거야. 응? 응? 그런 교회가 있어요. 그런 교회가. 어? 그런 교회에서 신앙생활 한다면은 아이 말아야죠. 어? 어? 하나님이 원하시고 바라는 이제 성령 받아서 우리가 그 축복을 받아서 그 방언으로 기도하고 방언으로 역사하여 주는 삶을 살아가는데 그것을 가지고 진정하라고 그만하라고 가만가만하라고? 어? 성령을 사모하면 사모할수록 우리에게 더 은혜를 더 주셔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주님 사모하는 성령을 사모하는 여러분들 되기를 축원합니다. 성경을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여 주고 있어요. 이제 세 곳에서 방언이 역사가 있었다고 말씀하고 있는데 나머지 두 곳에서는 방언에 대한 언급을 하지 않았다는 것 사실. 성령 세례는 방언이라고 주장하기는 어렵습니다만은 그렇지만 대체로 성령의 세례가 임한 곳에는 방언의 역사가 있었던 것을 아니라고 할 수 없어요. 아멘. 어쩌 유튜브 방송, 영상 방송하니까 아멘 소리가 쏙 들어갔어요. 똑같아요. 하나님의 드리는 예배는. 응? 그래서 대체로 성령의 세례가 임한 곳에 있던 곳에는 방언의 역사가 있었던 것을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방언의 은사를 받은 것은 그리스도인의 영에 참으로 유익하고 좋은 거예요. 복임 축복입니다. 축복. 아멘. 어떤 사람은 방언을 은사 중 가장 하위의 은사로 취급하며 무시하기도 하지만 그것은 잘못된 겁니다. 잘못 알고 있어요. 방언을 많이 말함으로써 다른 은사가 개발되고 새로운 은사가 나타나게 있게 하는 것을 말씀하여 주고 있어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모든 심령들이 이제는 우리는 언제까지 이 땅에서 있을지는 몰라요. 그러나 이 우리의 생명은 누가 주인이요? 그분이 주인이요. 응? 내가 살고 싶으면 더 삽니까? 응? 아파서 금방 죽을 것 같아도 하나님께서 그 영혼 안 불러가면은 안 죽어. 응? 안 죽어. 우리 최명수 집사님 참으로 항상 우리가 복음 호떡 저기 선교로 다니면서도 그 회관에 가서 응? 한 3, 40명씩 모여있는 곳에서 간증했잖아요. 응? 부끄러워서 간증을 못하면 그건 문제예요. 응? 부끄러움 없이 나는 예수 믿고 집사님이 하신 간증이 뭐예요? 다른 말 안 했잖아요. 하나님께서 나는 이제 주께 간암으로 죽게 되었는데 나를 살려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고 그렇게 간증했어. 그러니까 회관에서 다들 간암이 살았네? 간암이 살았네? 이렇게들 이야기했잖아요. 그래서 집사님의 모습을 보고 아파서 힘든 사람이 교회를 안 찾다가 교회를 찾아다니는 나가는 사람들도 있고 그랬잖아요. 그러기에 사도 바울도 바울서신에서 곳곳에 방언을 격려하고 많이 말하라고 당부한 바울의 말씀도 기억해야 합니다. 내가 너희 모든 사람보다 방언을 말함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고린도전서 14장 8절에 주신 말씀이 감사하노라, 감사하노라. 응? 그렇게 방언하기를 원했던 바울이 하나님 앞에 감사한 것을 봤어요. 그런즉 내 형제들아 말하기를 예언을 하기를 사모하며 방언 말하기를 급하지 말라, 금하지 말라, 없애지 말라 이 말이야. 응? 금하지 말라. 방언은 많이 말하면 영이 강하여지며 각종 능력이 생기고 미래의 사건이나 문제에 대해서 미리 기도함으로써 피하여 갈 수가 있다는 것을 말씀하여 주고 있어요. 방언은 능력자들만 방언이 할 수 있어요. 아무나 못해요. 근데 이 방언은 또 이곳이 어두운 곳이라서 절간에 있는 중들도 그들도 방언이라고 하고 다녀요. 그들이 하는 방언은 뭔 방인 줄 아세요? 귀신 말이요. 귀신 오고 대화하고 하는 거예요. 운동한다고 다니면서 중얼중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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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다녀요. 가. 근데 그 절간이 없었잖아요. 그 절간.
맨날 다니면서 목사가 예수를 원망한다. 없어져라! 없어져라! 없어져라. 근데 없어져 버렸어. 그가 뭘로 바꿔줘? 식당으로 바꿔줬잖아요. 응? 상상도 못한 일이죠. 사람으로. 응? 절간으로 만들어서 사용하는데 그것을 다 바꿔버리고 없애버리고 식당으로 바꿔줬으니까 참으로 하나님 역사가 크죠. 응? 그래서 이곳은 여러 가지로 그런 것에 대해서 우리가 늘 감사하고 나갑니다. 우리 목양교회는 성도들도 방언 말하기를 많이 하여 능력을 받은 성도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 기도합니다. 늘 살아 역사하시고 인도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